여기가 지뢰 탈출로인가? 여기가? 어디로 가면 탈출할 수 있는 거지? 운 좋게 지뢰를 안 밟으면 탈출할 수 있다는 거 아니야. 한번 실험을 해볼까? 바닥에 지뢰가 보일까? 어, 이게 혹시 지뢰인가? 아니겠지? 오, 여기 지뢰인 줄? 지뢰 같은 게 보이나? 여기가 그 제이에스에이인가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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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밟았어. 아, 아, 아무것도 안 보이는구나. 운빨이구나. 아! 운빨이었네. 터지는 게. 운빨로 터지는 거였구나. 치료킷 많으면 밟으면서 가도 되겠는데? 가다가 밟고 치료 다 하고 가다 밟고 치료하고 탈출할 수 있겠는데? 어떤 지도에도 탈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표시해놓은 맵이 없어. 그래서 탈출 방법은 모르겠어요. 제가 찾아야 됩니다. 저기 탱크, 저 뒤편 어딘가, 그 어딘가에 있지 않을까. 치료템을 몇 개나 드는지 한번 보죠. 용감하게. 나는 안 밟는다. 나는 밟지 않는다. 나는 밟지 않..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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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다리, 양쪽 다리가 나가고 뼈가 부러지고 개 시끄럽고 귀 아프고 귀 먹었어. 이 게임 캐릭터 귀 먹은 거 말고 내 현실 캐릭터도, 아, 현실에 나도 귀 먹은 거 같아. 자, 마저 갑시다. 어! 왜 두 대 맞으니까 죽어? 무조건 두 방인가? 골절난 상태에서 죽는 걸 수도 있어. 그러니까 골절을 치료하고 한번 해보자. 제발요. 제발요.
최단 거리로 가, 그냥. 이 뭔가 돌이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. 아, 아, 안 괜찮았어. 아, 안 괜찮았던 것이었어. 어, 골절을 얻다. 근데 이거 이 시간에 또 터지면 혹시 막 문제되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? 풀피로 치료하자. 이거는 상처가 덧나는 그런 개념인 걸로 알고 있거든? 어, 상처가 벌어지는 개념이라고 알고 있거든? 상관없겠지? 아, 저기서 총 맞고 나면 상처가 바로 또 남, 그 상처란 건 출혈 말하는 거죠? 됐어. <laughs> 바로 코앞에 또 있네. 두 개 맞으면 무조건 죽는 거였습니다. 두 방 컷이었다. 골절사가 아니라 그냥 두 방 컷이었다. 지뢰로 나가는 거는 불가능한 일이었다. 안 보이지만 지뢰 스택이 있고 사실상 탈출이 불가능했다. 보험 들고 나가서 자살하는 곳이었다. 나갈 수가 없는데? 외우면 나갈 수 있나? 혹시 같은 곳에 계속 똑같이 지뢰가 있을까? 완전히 외워볼 수 있나? 한 번 더 갑니다. 지뢰 위치를 완벽하게 늘 항상 같은 자리에 있다면 완벽하게 길을 외워서 그 자리만 피해서 나간다면. 나 대충은 외웠거든. 방금 거기 이렇게 일직선을 쭉 가다가 바위 같은 게 보이길래 어 저기는 아니겠지 했는데 바로 코앞에서 밟았고 그 위로 올라간 다음에 좀 더 걸어가다 또 밟았거든. 그러니까 이번에는 옆으로 딴 데로 새서 가는 거지.
그랬더니 다음 패치 때 패턴이 바뀌면 레전드.
<laughs> 아유 지비아님 천만원 감사합니다. 문제는 지뢰 인식 범위라고? 그러게. 그것도 대충 가서 밟아보면 알겠지 뭐. 한 명이 아니라 두 명 있으면 좋겠다. <laughs> 내 앞에 먼저 보낸 다음에 투수 기다, 투수 찾습니다. 지뢰 탐, <laughs> 지뢰 탐지 투수 찾습니다. 가볼게요. 여기서 탱크를 보고 일직선을 이렇게 걸었어. 가면서 제발 제발 염 하면서 이렇게 가는데, 아 자꾸 왜 이렇게 대각선을 가는 느낌이지? 이렇게 가다가 요 풀을 보고 아 여기는 안심했던 것 같아 하면서 여기서 여기서 터졌어. 그러니까 여기서 좌로 옆보 가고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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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젠장할 여기도 터져. 아, 여기도 지뢰가 있었어.
그럼 우로, 우로 봐야겠다, 우로. 여기 기준에서 우로 몇 보. 아, 여기도 있어. 아, 여기 왜 이렇게 많아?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지뢰밭인데요. 여기 지뢰밭을 탈출하면 살아나갈 수 있다고 합니다. 하지만 저 혼자서 살아나갈 수가 없어서 두 번 밟으면 죽기 때문에 제가 투수들을 데려왔고요. 투수들이 밟고 나가다 보면 제가 탈출할 수 있는 길이 있지 않을까 해서 한번 데려와 봤습니다. 한번 저희까지 한번 투수들을 내보내서 한번 탈출을 해보겠습니다. 아무튼 그러면 알리아스 뮤즈미터 앞으로 가시죠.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레, 레벨 순으로 레벨 순으로 가는 거야. 그리고 가다가 밟으면 빵 터지면 거기를 피해서 가는 거야. 가는 경로 그대로 외워서 따라가는 거야. 두 번째 님은. 알리아스님은 가는 길을 보고 외워서 붙어가면 안 돼, 붙어가면 안 돼, 붙어가면 안 돼. 좀 떨어져서 가는 길을 외워야 돼. 어, 쟤 간다, 저 간다. 저 직진 난다고, 저거 보라고. 어, 아직까지 안 터졌어. 저 길대로 직진. 어느 정도 거리 두고 가는 거야. 가다가 빵 터지면 다른 길, 우회 길을 찾아서 가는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아직까지 직진이지? 오, 꽤 많이 갔어요, 아직. 계속 직진. <laughs> 자, 여기 봐, 빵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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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서, 저기서 빵이니까 두 번째 분. 저기까지 가기 전에 딴, 다른 길로 가보세요. 두 번째 분이 알리스 뮤즈님은 가만히 있고, 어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. 자, 이제 세 번째 분은 저기 오른쪽에 막혔잖아. 왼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? 세 번째 분 가보세요. 아니, 알리아스 뮤즈님 근처까지는 가야지, 직진은. 아무튼, 됐어. 가봐. 계속 가봐. 알리아스 뮤즈님. <laughs> 자, 자, 확인됐고, 이제 제가 출발하겠습니다. <laughs> 일단 여기까지는 안전해. 근데, 일로 가도 터지고, 일로 가도 터지고, 일로 가도 터지고. 어딜 가도 터지잖아. 그지 같네, 진짜. 일로 가봐야지. 그렇다면 나는 여기다. 설마 일직선으로 터지는 건 아니겠지? 오, 좋아요. 여러분들 이렇게 오시면 돼요. 저쪽으로. <laughs> 안 되네요. 이제, 이제 안 되네요. 여러분들 알아서 가보세요. <laughs> 이제 제가 거기 한번 보고 이제 여러분들이 죽는 거 보면서 피해서 가볼게요.
<laughs> 저기는 안 되고 여기도 안 되고 <laughs> 마지막 분 한번 가보세요. 여기도 안 되고 저기도 안 되고 다시 되돌아서 알리아스님 뮤준이 거기 거기 이 양반아 거기 알리아스 뮤준이 밟은 자리 아니야. 아, 하나도 도움이 안 됐어. 정보가 없어. 아, 안 되겠다. 어떻게 해야 될까? <laughs> 여기서 내가 살 수 있는 길은 뭘까? 분명히 좀만 더 걸어가다 보면 터질 것 같거든? 독택 챙기다가 거기 지뢰 있다고 이 양반아. 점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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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여기까지 좋아. 저기서 일직선에서 이렇게 하다가 한 번 밟고 두 번 점프했고 탱크 점프. 실패했습니다. 독택을 주울 수가 없네. <laughs> 독택을 주울 수가 없네. 사람이 더 있어봤자 터, 터지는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 지뢰가 어떤 식으로 매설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으면 요렇게 매설돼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요렇게 하다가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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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같아. 또 가다가 여기서 또 빵! 저희 지뢰 표시 저거 괜찮을까? 어, 괜찮네. 그리고 가까이 붙어있으면 나도 맞으려나? 아까도 좀 맞음? 아, 그래요? 계속 가! 걱정하지 말고 따라가고 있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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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가볼게, 이제. 오, 안 발, 안 터져, 안 터져. 이제 내가 갈게. 아! 아! 살았어? 어, 살으셨네. 살아 계시네. 어차피 한 번 더 터지면 죽어. 빨리 나와. 빨리 일로 가란 말이야. <laughs> 터진 다음에 내가 가자마자 터지진 않았어. 근데 몇 초 뒤에 터졌어.
아! <laughs> 그럼 저 혼자서 완전 벽에 붙어서 진짜 막 쇠사슬 옆에서 붙어서 한번 가볼게요. 완전 벽에 탁 붙어가지고. 어우, 야, 여기도 지뢰가 있구나. 나갔는데? 이미 나갔어. 프레시 운두고 나발이고 나갔어. 다리가 나갔다고. 그 와중에 지금 배고파가지고 체력 깎이고 있어. 어, 아까 터졌던 자리 그대로 두 개 그대로 터지네. 어, 아까 그 위치에서 터진 것 같아. 똑같이. 여기서 이제 저기가 터지는데 저길 피해서 여기로 가서 일단 여기가 터지는 자리, 그 다음 저기가 터지는 자리. 와, 저기도 터지는데 여기도 터지네. 이왕 이렇게 된 거 피해서 일로 벽에 붙어보자. <laughs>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이렇게 있어. 어딜 가도 다 밟혀. 이렇게 있는 것 같아, 내 생각에. <laughs> 이렇게 있는 것 같아. 그냥 어딜 가도 언젠가 터지게끔만 만들어 놓은 것 같아. 지뢰 찾기는 불가능한 미션인 것 같습니다. 안 된다. 안 돼.